네, 안녕하세요. 고뇨입니다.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A랑 B 쪽에 있는 친구들 조금 정리 겸 소개 좀 해주려고 이렇게 영상 준비해봤습니다. 나머지 뭐 S만 보다 보니까 뭐 이 게임은 누누이 말하지만 A든 B든 그냥 컨트롤만 좋으면 또 되는 게임이기도 해가지고 그래도 또 자세히 좀 알고 싶으니까 이렇게 준비해봤습니다. 일단은 와타나베, A 쪽에 와타나베 먼저 볼게요. 이 친구는 굉장히 강력하게 합니다. 예, 딜은 진짜 세요. 근데 문제는 좀 스킬을 맞추기가 <laughs> 쉽지가 않다는 거. 예, 저게 가만히만 있어준다면은 딜이 굉장히 잘 나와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좋긴 한데 말다시피 상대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게다가 조작 난이도가 상당히 높습니다. 자, 다음은 리입니다. 이 친구를 제가 <laughs> CBT 때 진짜 열심히 키웠었는데 알고 보니까 쓰레기라 해가지고 조금 아쉬웠는데 이 친구는 좀 많이 안 좋긴 해요. 일단은 손맛 하나는 최강이긴 한데 그 전에는 일단 SSS 플러스까지 가야지 좀 쓸만하더라고요. 예, 그 전까지는 쓰레기고, 심지어 여러 가지 합쳐서 뭐 딜링기 코어 패시브가 1인 대상이어가지고 좀 쓰레기고, 여러 가지로 좀 <laughs> 많이 안 좋은 캐니까 애정 아니면은 안 키우는 거 추천드립니다. 다음에 A에 있는 바로 루시아 여명입니다. 이 친구는 데미지가 상당히 세요. 지금 당장 현재 기점에서는 이 친구 쓰는 거 아주 좋아요. 그런데 이제 뒤에 나오는 비앙카, S랭크에 있는 비앙카가 워낙에 좋아가지고 이 친구가 많이 밀리는데, 현재 기점에서는 이 친구 딱히 S에 내가 좀 잘 쓰는 딜러가 없다 싶으면은 이 친구 쓰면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저는 쓰는 거 나름 추천드립니다. 다음엔 A등급에 있는 비앙카가 있습니다. 비앙카 0도인데요. 이 친구도 솔직히 이 친구도 솔직히 난 좋다고 말 못하는 게, 제가 CBT 때 좀 열심히 써봤는데 일단 공격 대부분이 크리티컬에 의존하는 것도 있고요. 게다가 손맛이 조금 많이 별로예요. 예, 그것 때문에 좀 개인적으로 비추천합니다. 약간 타격감이라 해야 되나? 이런 게 좀 별로 안 좋은 느낌이어가지고, 근데 지금 당장 쓰기에는 나쁘진 않아요. 대신에 뭐 궁극기가 타이밍 못 맞추면은 잘 안 맞는 그런 단점 때문에 솔직히 좀 쓰기 그렇긴 합니다. 우선적으로는 차라리 A등급에 있는 여명이 낫고요. 비앙카 쓸 바에는. 그렇습니다. 영도 쓸 바에는. 그 다음에 A등급의 마지막에 있는 홍렬이 있습니다. 이 친구는 진짜 좋아요. A등급에서 가장 좋은 친구라고, 현재 나온 A등급 중에서 가장 좋은 친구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 컨트롤해도 괜찮긴 하고요. QTE, 다들 아시는 이 QTE가 그자 여기 있는 이 QTE가 그러니까 그 우측에 있는 교체 스킬 그건데, 이게 상대를 모아주기 때문에 유일하게 이 친구가 QTE로 모아주는 스킬을 가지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디든 간에 들어가가지고 몸머리하기 굉장히 좋습니다. 심지어 순간폭딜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뭐 하나 버릴 게 없어요. 한창 좀 나중에 되면은 3체인 쓰면서 딱 쓰다가 이제 패시브 발동하면은 약해가지고 패시브로 안 쓰긴 하는데, 여튼간에 지금 현재로서는 A등급에서 가장 좋은 캐릭터가 폭렬이 있겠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. 그 다음에는 A등급에 있는 또 다른 캐릭터, 이 친구 유광이죠. 리브 유광인데 이게 힐러요, 힐러. 네, 유틸성이 좋고 장판 치유가지고 굉장히 좋긴 합니다. 심지어 노란볼 스킬이 이제 보스 몹 상성 관계 없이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스킬을 가지고 있죠. 이 친구도 쓰면은 굉장히 좋습니다. 서포터로 쓰기 굉장히 좋아요. 그런데 아무래도 지금 현재로서는 서포터를 낄 이유가 별로 없다 보니까 서포터 안 쓰고 그냥 딜러 3마리 넣고 이런 식으로 쓰고 있긴 한데, 결국에 서포터가 없다 싶으면은 이 친구 키워놓으면은 손해는 안 봅니다. 자, 이제 B급, 아니 이쪽이구나. 일단 B급 먼저 볼게요. 여기 상세보기 홍련. 홍련은 뭐 기본 캐릭터죠. 기본 캐릭터인데 다들 기본적으로 써봐서 알 텐데 재밌어요. 네, 성능 떠나서 쌍검 꺼내면은 존나게 셉니다. 일단 DPS도 좋아요. 네, 투자한 만큼 위력이 나옵니다. 진짜. 이 친구가 B등급이라고 좀 무시하는데 S등급 좀 찍고 찍다 보면은 말도 안 되게 딜이 좀 세요. 대신에 컨트롤적인 면에서 좀 뭐랄까 슈퍼 아머 있는 애들? 걔들한테 딜 넣기 좀 어려운 캐릭터예요. 근데 이 친구는 진짜 키우면 좋긴 해요. 근데 <laughs> 솔직히 좀 투자 대비는 좋진 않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처음에 주는 캐릭터 시감이 있죠. 예, 시감이 있는데 이 친구도 다들 아시다시피 보조형입니다. 아군 치료 스킬도 있고요. 사실 뭐 얘는 그냥 안 키우는 게 낫습니다. 차라리 A등급에 있는 이거가 나오면 이걸 키우지 전혀 이걸 키울 이유가 없어요. 네, 이건 비추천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폭풍 쪽이 있는데 나나미, 이거 S인데 저리 가고 여기 있습니다. 이 친구고 B등급인데 많이 써요. 이유가 뭐냐, 이 친구 스킬 중에서 반각이 있거든요. 반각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은 그런 친구 중에 한 명입니다.
네, 보시면은 방어력 감소, 이것 때문에 한 번에 폭딜을 넣기 위해서 반각을 해주면서 교체하면서 공격하고 이런 식으로 많이 씁니다. 네, 굉장히 좋아요. 또 QT 쪽은 또 넘어뜨리는 것도 있고, 솔직히 딜 직접 컨트롤하기 좀 별로 안 좋긴 한데 그냥 교체용으로 사용하면은 그냥 쓸만한 그런 친구예요. 네, 딱 그 정도. 딱 A, B는 대충 이 정도가 있겠습니다. S등급은 다 좋으니까 굳이 뭐 이렇게 영상 준비 안 했고요. 요약하자면은 A등급 딜러 중에서는 현재 여명이 가장 딜은 강력하고, 그 다음에 서포터로서는 굉장히 좋은 이 친구 유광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서포터로 또 쓰면은 반각용으로 쓰는 나나미 또 있고요. 마지막으로 A등급에서는 가장 좋은 거는 폭렬이 있다. 그리고 이 친구는 키우면 재밌긴 한데 컨트롤 어려워. <laughs> 어렵고 버리자. 그리고 손맛이 좀 별로다 가 되겠습니다. 끝.